제가 취임하면서 첫째로 삼은 것이 조직의 혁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조직을 혁신해서 좀 더 효율적이고 좀 더 강한 조직을 만들어야겠다고 다짐을 하고 여러 가지 조치를 취했습니다. 신입사원 4명을 새로 채용해서 조직에 새바람을 불어넣습니다. 또 그간에 좀 나태했던 직원들도 이제는 한번 일해야겠다는 그런 신임을 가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평가는 제가 하기보다는 우리 공사 직원이나 또는 법인이나 중도매 법인들을 할 것으로 보고 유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우리 공사의 문제점이라기보다는 도매시장의 문제점이라고 표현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공사는 법인이나 중도매인들을 위해서 존재를 해야 되는데 군림을 좀 하지 않았나, 이런 좀 반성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법인은 중도매인이나 공사를 원망하고 이런 풍조를 또 없애야 되고, 중도매인 역시 법인이나 공사를 원망하는 풍조를 없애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공사 직원들에게는 법인과 중도매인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또 법인에게, 중도매 법인에게는 스스로 무엇을 할 것인가를 찾아야지 공사나 법인이나 중도매인이 무엇을 해줄 때 바래서는 안 된다. 이런 점을 강조해서 지금은 분위기가 많이 바뀌고 한번 해보자 하는 풍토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시설 현대화 사업은 선택이 아니고 필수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기본, 기초적인 것이 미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적으로 좀 지연이 되고 있고, 또한 이용이나 또 활용 면에서 과연 도매시장 활성화에 얼마나 도움이 되느냐, 법인이나 중도매인들에게 어떤 이득을 주느냐가 우선 검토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검토를 하고 빠른 시일 내에 추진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환경, 안전, 이 청소 때문에 이 환경에 관한 부서를 환경혁신부로 명칭을 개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로 추진을 하고, 또 이 기존 시설에 대해서는 비가림 시설이라든가 이런 것을 시로부터 건축 허가를 받아서 지금 모든 것이 준공 단계에 있습니다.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우선 감동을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참여하도록, 그리고 어떤 의지와 희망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즐거워해서 참여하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농산물 사랑축제는 우리 모두의 고향이 농어촌입니다. 그래서 농어촌을 좀 살리고, 또 농산물이 사실은 천하제일 건강식품입니다. 그래서 국민의 건강을 지키고 이런 면에서 농산물 사랑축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기존 전어축제하고 다른 점은 전어축제는 수산에만 하는 것이고 농산물 사랑축제는 청과를 포함해서 모든 시장 전체에 대한 축제입니다. 그리고 이게 인근 우리 개설구역 서울의 6개 구청, 인근 자치단 10개 자치단체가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를 통해서 우리 구리 도매시장을 활성화시키고 또 이 서울 동북부의 모든 이 주민들을 하나로 묶는 그런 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도매시장이 경기 동부의 허브시장으로 태어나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공사를 비롯한 법인, 중도매인이 마인드를 바꿔야 됩니다. 서비스라든가 가격이라든가 상품의 질이든가 이런 것을 개선해서 이제는 백화점 수준의 서비스, 그런 싱싱한 상품을 우리가 공급하지 않으면 살아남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구리 시민들에게는 이것이 누구 개인이나 우리 상인들의 재산이 아니고 우리 구리시의 보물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